여보는 진짜 팔이 멋있는 것 같아.
팔? 운동을 할 초창기 때, 지금도 그렇지만 팔에 집착을 되게 많이 했어요. 팔이 정말 굵어지고 싶고 이 반팔에 빈 공간 있는 거를 허용을 못 하겠는 거야.
그럼 작은 옷을 입어도 되잖아.
작은 옷은 또 허용할 수 없어. 그거랑 다른 의미야.
아, 그래?
아마 구독자님들도 아실걸?
그럼 요즘엔 뭘 집착해?
요즘은 전체적으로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. 타고남 물론 중요한데 타고남보다 노력, 내가 이제 그 노력을 또 능력으로 실현시키는 거죠. 그래서 결국은 아, 나는 타고나지 않았어 이렇게 하기보다 여러분만의 자신감, 나 최고야, 다 부셔버리겠어, 무조건 정진. 그것이 정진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도 모두 다 목표를 향해서 앞으로 밀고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
노력은 어떻게 생각해요?
노력이요?